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도나이 청년 여러분. 오늘은 민수기 24장을 함께 생각해 볼까 합니다. 발람은 원래 메소포타미아 점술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선지자입니다. 발람이라고 하는 그의 그 뜻은 탐닉자, 탐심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발람은 베드로 후서 2장 15절에 보게 되면 그를 가리켜서 불의의 삯을 사랑하는 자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그는 인류 역사 최초로 짐승에게 꾸지람을 당하는 그런 불명예를 얻는 선지자이기도 하지요. 발람은 물질을 사랑하는 선지자로서 그 마음에 기반을 두어 하나님 앞에 두 번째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발락을 따라가서 내가 너의 입에 마음에 주어둔 이스라엘에 대한 말만을 하라고 발람을 허락하시지요. 그래서 오늘 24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축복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축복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에 대한 언급은 다 맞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발람의 마음속에는 재물에 대한 탐심이 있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미디안의 지경을 떠나지 않고 있음으로 인하여 마침내 민수기 31장 8절에 보게 되면 그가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미디안 왕 5명을 이스라엘 군인들이 죽이게 될 때에 그도 이스라엘 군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재물에 대한 탐심을 우리에게 경계하고 있는 하나의 대표적인 선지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재물에 대한 탐심, 탐욕을 멀리할 수 있을까요? 내 자신을 잘 질 좋은 교육을 받아서 수양을 잘해서로 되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했을 때에 우리가 이러한 물질에 대한 탐욕을 멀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발락이 초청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저주를 하라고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받은 그대로 축복을 선언하는 것은 아주 잘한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예언을 하는 것도 아주 잘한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를 가리켜서 실패한 선지자라고 하는 그런 오명을 갖게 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또한 발람과 같은 선지자가 되지 말아야 할 것은 잘 믿는 하나님의 성도가 되어야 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경외했을 때에 물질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러한 성도 백성이 되어줄 수 있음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